사람은 누구나 아는 만큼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3년 동안 이제 주변에 어르신들 농사 짓는 걸 보니까요, 기가 막히시더라고요. 계절과 날씨를 잘 아시니까 언제 씨를 뿌리고 또 언제 거름을 주고 또 언제 추수해야 하는 것들을 지켜보았습니다. 때에 맞게 무엇을 심고 또 때에 맞게 그것을 거두는 것, 자연스럽게 그것을 알기 때문에 농사를 짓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전혀 모르는 사람은 아무리 옥토와 같은 땅을 주어질지라도 농사를 할 수 없다는 것이지. 언제 심어야지 모르고 다 거둘 때 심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아무튼 모르기 때문에 그 땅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무엇을 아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가치가 달라질 것이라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세 가지의 지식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바울이 에베소를 향하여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고 저 성도들한테는 이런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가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그들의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이 세 가지의 영적 지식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선포된 이 말씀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데 정말로 중요한 영적 지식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세 가지의 지식을 통하여서 우리의 그 믿음의 여정이 한결 더 가벼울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의 여정이 능력의 발걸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바울은요, 기도합니다. 16절에 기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기도하느냐? 17절 하반절에 함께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알게 하도록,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알아갈까? 지난번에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 저의 집 주소를 아시나요? 모르시겠죠. 저의 본적을 아시나요? 당연히 모르겠죠.
그러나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이야기할 때 성도분들이 저를 아시죠? 어떻게 아십니까? 그렇죠. 관계를 통하여서 경험적으로 알아진 지식들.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는 그 알다라는 개념은요, 그러니까 동사무소 직원은요, 저를 압니다. 주소도 알고요, 본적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저를 알지 못합니다. 왜요? 지식적으로 내가 어디에 있고 본적을 알고 어떠한 사람인지는 데이터를 통해서 알고 있지만, 지식적인 경험. 그러나 지식적인 것보다 더 나를 잘 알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관계를 통한 경험적인 지식이라는 것이죠. 오늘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단지 성경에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구나 라는 그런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체득된 지식으로 아는 그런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힘들고 지칠 때에 말씀을 붙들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통하여서 나도 모를 그 힘과 능력을 경험하는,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지식을 알게 해달라고 바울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더 제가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10년 동안 연애를 하고 결혼한 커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10년 동안 오랫동안 교제했기 때문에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 거죠. 남편은 이제 같이 남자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아내가 변했다고 얘기하고요. 또 아내는 여자친구들이랑 <laughs> 모여가지고 남편이 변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변한 게 아닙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10년 동안 감춰져 있던 실체가 드디어 결혼 후에 밝혀진 것이죠. 무엇입니까? 연애를 통하여서 아는 것은 단순히 이 표면적인 그런 것들로 아는 거였지만 이제 결혼을 통하여서 내 실체가 드러난 거죠. 경험을 통하여서 야, 이 사람 변했구나, 이 사람 아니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즉 결혼 전까지는요, 아무리 내가 알아도 이제 많은 사람들의 주변의 사람들 통하여 그에 대한 정보와 지식을 획득해가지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저 사람은 저 사람이라 해서 주변의 지인들과 그 무리와 함께했던 그 사람들의 말을 통하여서 안 지식과 정보로 내 아내와 남편을 알았다면 이제는 뭐예요? 실제로 부딪히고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치약 짜는 것도 막, 그죠? 끝에서 짜는 사람, 중간에서 짜는 사람 막 있지 않습니까? 저는 끝에서부터 막 말아 올라가는데 어떨 때는 막 중간에서 누군가 짜버리면 막 기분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별의별 것으로 다 달라요. 별의별 것으로 다 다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알게 되는 거예요, 이제? 경험을 통하여서. 아, 내 남편이 이런 놈이었구나. <laughs> 내 아내가 이런 니은이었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뭘 통하였어요? 서로 부딪히면서 경험을 통하여서 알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바울이 간절히 간구했던 것은 뭐냐면은 성경을 통하여서 읽어진 체득된 지식을 통한 하나님을 알기를 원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말씀을 붙들고 삶에서 부딪혀 보면서 야, 이게 정말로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어렵구나. 그때마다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그 위로와 보호하심을 경험을 통하여 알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진짜 이런 분이시구나. 여러분, 그렇게 경험을 통하여서 알게 된 그 지식들이 저 여러분들 가운데 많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관계가 깊어짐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면요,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주어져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임을 나는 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뭘 알게 되면요, 18절 말씀에 질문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 소망이 무엇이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냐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원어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따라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알게 하소서. 아멘. 그러니까 알아간다는 내용이 17절 하반절과 18절 하반절과 19절 하반절 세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망을 알게 하려고 이야기하고, 무슨 소망일까요? 무슨 소망? 여기서 얘기한 소망은 무슨 소망일까요?
앞으로 누리게 될 그 영광스러운, 즉 하나님과 함께 하게 될 그 축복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이 천국에 대한 이 비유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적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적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설명하면은 예를 들어서 생일 잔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생일 잔치가 아니라 정말 임팩트 있게 누구도 단 한 번에 그죠, 완벽한 준비를 거쳐서 최고의 것을 선물해 주기 위해서 속이는 것입니다. 이게 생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속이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속여질 때에 이 깜짝 선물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별변치 않은 것을 드러냈을 때 욕을 먹을 수 있어요. 그죠? 예, 아무도 모르게 서프라이즈 준비를 했는데 선물이 고작 요거야? 하면 욕을 먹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숨기면서 서프라이즈 하는 그런 놀라운 선물은요, 작은 선물일까요? 엄청난 선물일까요? 엄청난 선물이지. 마치 결혼할 남자가 프로포즈를 잘 감춰졌다가 드러나는 거죠. 오늘 본문에 왜 천국에 대한 이 비유가 적은 줄 아십니까? 이 천국, 하나님께서 딱 준비해 뒀다가 엄청난 그 위대한 영광스러운 그 축복을 선물해 주시기 위하여서 많이 등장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이 영광의 풍성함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오늘 이 놀라운 영광의 풍성한 그 축복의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소망 가운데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죠. 왜 소망이 필요합니까? 소망이 필요한 이유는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천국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망과 믿음은 한 세트로 가는 거죠. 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거하신 그 천국에 이르게 됨을 믿습니다. 소망 가운데 바라보시면서 이 소망을 소망되게 하는 것은 뭐가 필요하다? 믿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믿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좋은 것을 주시 믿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소망과 믿음이 반드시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을 잃어버리면 소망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알기 원하는 지식은 바로 하나님 약속하신 그 능력입니다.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의 그 능력은 창조의 능력, 이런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창조의 능력을 뛰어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살펴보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은요, 죽음에 의해서 다 삼켜져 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집과 땅과 뭐 자동차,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통장들이 있지만은 죽으면 어때요? 없어요. 이 세상의 것들은요, 죽음에 의해서 다 삼켜져 버립니다. 그러나 죽음을 삼키는 게 있어요. 뭡니까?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삼키는 그 부활의 능력. 그 놀라운 능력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데 그 능력을 행하신 그 분이 누구신지를 20절부터 23절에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보십시오. 20절부터 23절에 그 부활의 능력을 먼저 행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밝히고 있어요. 그분을 제가 소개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맞춰보십시오. 그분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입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22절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정답은요, 보좌 우편에 계시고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분, 그리고 교회의 머리십니다. 그렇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거든요. 죽음을 삼키는 부활의 능력을 먼저 예수님께서 경험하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또한 이 부활의 능력을 주신다, 안 주신다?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왜 바울이 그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에베소뿐만 아니라 이제 바울 이후에 바턴을 이어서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는 데서 수많은 로마 황제의 압박이 있습니다. 죽음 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이 천국의 소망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죽음 앞에 다 무너져 버리는 거죠.
죽음 앞에 신앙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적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이 핍박이 올 때, 어려움이 올 때 믿음이 다 흔들려져 버리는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또 흔들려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죽음을 삼키는 그 부활의 능력을 알지 못하기에 다 떠나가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에게 이 세 가지 지식을 반드시 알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뭘로 알라고요? 경험을 통하여서 여러분 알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믿기에 이 천국의 소망을 우리는 바라보고 그 천국의 영광의 기쁨을 누리게 될 자임을 믿습니다. 그 소망 가운데 이 소망을 붙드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세 번째는요, 무슨 능력입니까? 부활의 능력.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죽음에 의해서 다 삼켜버려지지만 우리는 그 죽음 앞에 삼켜지지 아니한 존재라는 겁니다. 왜요? 부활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이 세 가지의 지식을 놓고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흔들릴 때가 반드시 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이 천국의 소망이 흔들리고 뿐만 아니라 죽음 앞에 모든 성도들이 신앙을 포기하고 떠나갈 것을 알았기에 이 세 가지 지식을 반드시 붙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세 가지 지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에베소의 주된 이 내용은요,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교리적인 거, 우리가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들을 다루기 때문에 살짝 어려울 수 있으나 여러분 신앙생활에 나의 중심을 붙드는 아주 중요한 신앙의 교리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전에 살펴본 것과 오늘 내용들을 우리가 잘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알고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시고 죽음도 뛰어넘는 그 부활의 능력을 예수님이 먼저 보이셨고 그 부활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이 세 가지의 지식은요, 우리를 어디로 이끄느냐, 함께 따라합시다. 부활의 부르심의 소망을 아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멘. 천국의 유산을 받은 자는 감사가 넘칩니다. 아멘. 마지막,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자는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아멘. 이 세 가지 지식을 여러분들이 붙들 때에 여러분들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영광의 기쁨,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감사가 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 담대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이지. 그래서 바울은요, 이렇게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드시고 지탱하여 주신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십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탱할 수 있는 그 힘의 능력이 바로 하나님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이 세 가지 지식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이 땅 가운데 흔들리지 마시고 담대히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